둘이 거의 커플이야.
지금 사실 우리가 여기 끼면 안 되는 거긴 해. 완전 something 그 자체야 지금.
야, 何でもいいだって.
윤호가 悲しいです.
이런.
오늘은 저희 또 윤호가 일본인 여자친구를 사귀었다는.
아니야. 맞아.
난 윤호가 살면서 이렇게 꾸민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룩이에요.
너 이 자식 렌즈를 껴?
아니, 원래 입는 룩이에요. 아, 그래도 여잔데 꾸며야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윤호가 여자친구를 또 우리에게 보여준다 해가지고 저희가 또 지금 아키하바라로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여자는 어떻게 알게 된 사이죠?
VR챗이라고 있거든요. VR 끼고.
아, 지금까지는 온라인 girlfriend였다가 이제 오프라인 girlfriend로
아니요. Girlfriend가 아니죠. 여사친이죠, 여사친.
줄여서 그냥 girlfriend.
너무 기니까 그냥 걸프렌드로.
아, 요약해서 뜻은 다르지만.
걸프가
그치.
걸프.
그것도 길면 그냥 와이프.
그치.
아니요. 완전, 완전 다른 의미인데 이거는.
그래서 일상이도 같은 것도
맞아요. 같이
네.
같이 하고.
게임하다가 또 만났죠.
근데 일상이 말에 따르면은 그 친구가 자기를 더 좋아하는 것 같다고
윤호. 에?
아, 그래요?
그런 말을 했어.
와, 또 뭐야? 와.
저 엄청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제가 말하면 계속 웃고 이랬잖아.
맞아. 맞아. 정확히 그랬잖아.
그랬어?
윤호야 왜 그래 형한테?
<laughs>
그래서 오늘은 형의 입장으로서 윤호가 또 괜찮은 여자친구를 만나는 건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아니요.
그렇지. 바로 만나자마자 독도는 어디 땅이죠?
이렇게 같이 오게 됐어요.
바로 물어보고.
좋다 좋다.
윤호 오신 것 같은데?
어, 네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윤호 girlfriend.
예.
아,
아, 그 girlfriend people.
예?
예.
예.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되나요?
自己紹介 を
안녕하세요. 나는 냥냥입니다.
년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뭐라고 불러야 돼요? 네네?
いや、
네네 상 뭐.
네네상?
私は 아니오상.
아.
<laughs>
그럼 일단 첫 계획이 뭐죠?
페.
뭐 좀 먹죠.
와,
밥을 안 먹었으니까.
아, 그래 그래.
윤호 얼굴 너무 빨개 지금.
콤비니.
저거 그 알코올 챌린지 할 때급으로 빨개졌거든요 지금 얼굴이.
<laughs> 근데 여성분도 약간 지금 좀 설레는 느낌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그게 좀 느껴져.
何が食べたいです
아까 봤던 거 먹자. 장어덮밥.
なんかおすすめとかある？
おすすめ。
와, 근데 윤호 일본어 진짜 잘한다.
秋葉原。
아니, 장어덮밥을 어떻게 일본어로 알지? 그것도 애니에 나오나?
그쵸? 이 비비캠프 같은 음식 먹는 애니가 있거든요.
아, 둘이 거의 커플이야.
何でも大丈夫。
지금 사실 우리가 여기 끼면 안 되는 거긴 해. 완전 something 그 자체야 지금.
야, 何でもいいだって。
어허, 웃음이 끊이질 않아.
어떡해.
아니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아, 윤호 내가 볼 때 실물 보고 반했다.
윤호 지금 심장이 지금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어. 이렇게 뛰는 게 지금.
그지? 네네상한테 반한 거야 지금.
그래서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실수 안 하려고 지금 부단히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윤호 저 왼손 어쩔 줄 몰라 하는 왼손. 저거 지금.
아, 우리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체크조차 하지 않는 거야.
뒤에서 돌부리에 넘어져서 피는 흘리고 있지 않은지,
길 가다 갑자기 뻑치기를 당하진 않았는지.
형들 걱정 하나도 안 해주고 지금 우리 미울 거야.
맞아. 카메라 신경도 안 쓰고 우리 무시하고 있어.
허허.
딱 지우랑 시연이도 이런 느낌이었거든.
옛날 생각 나네.
아, 좋다, 좋아.
설레이는 기차이긴 하다. 딱 머리 딱 손 얹고.
맞아.
이거 이키 차이는 원래 일상이랑 연주 느낌인데.
오.
<laughs>
왜 또 거기로 가실까? <laughs>
요즘 연주랑 카톡한다는 소문이 많아요?
일상이가 심심하면 전화하라고 했다는 소문이 자자해요.
아니 뭐 친구끼리 심심하면 전화하는 거 괜찮잖아요.
어허. <laughs>
어이씨, 웨이팅 장난 아닌데. 1시간 기다려야 되네.
딴 데 갈까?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질문 타임이 있겠습니다.
今から質問タイム。
잠깐, 잠깐만. 이루상쿤토 윤호노 나카데 다레가 모토 카코 이데스카.
저도 알아들어요, 형.
둘 다 갑자기 잘생긴 척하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잘생겼다고 하면.
あ、どっちがかっこいいか。イエソン。
이루상쿤토 윤호노 나카데 다레가 모토 오모시로 이데스.
ああ。
오모시로는 저 아닐까.
살짝 자신 없긴 해요. 쌍형
イエソン。
이거나.
Last question.
ラスト、オッケー。
윤호쿤토 이루산노 나카데 다레가 오타쿠 미타이나노.
이것만 알면 돼요. <laughs> 이거 일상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긴 것 같아요.
지금 두 남자 긴장했어요. 물을 계속 마셔요.
일성.
오.
なぜなら麻雀で獣人キャラを使ってる。
아.
그럼 이번엔 네네상의 이상형을 물어보겠습니다.
좋지.
あ、理想のタイプ。面白い人。
윤호가 카나시 데스.
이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게 드십시오.
예, 잘 먹겠습니다.
お、いいよ。
내가 돼. 왜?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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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question.
あー、オッケーオッケー。
일본에서는 보통 더치페이를 하는지.
あ、割り勘。
割り勘。
あー、うん。 <laughs> めっちゃ日本でもそれは論争があって、女の子がもう割り勘するべきだっていう派閥がすごい激しい争いになってます、今。
한국 남자들은 더치페이 하는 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割り勘論争で、その
그러면은 네네상은 어느
어느 쪽이냐고? 네네
あ、割り勘割り勘。
쪽인지.
사는 쪽은 아니네. 나는 사주는 여자가 좋거든. 사주는 여자.
私はおごるの女が好きだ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처음으로 윤호의 여자친구 네네상과 함께 이렇게 데이트를 즐겨봤습니다.
윤호의 일상.
아니요, 데이트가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다 같이 데이트.
어.
아, 다 같이 데이트?
어.
모두.
Together 데이트.
아, 一緒にデート.
미션이.
오케이.
왜 이렇게 예민하지?
<laughs> 저런 애가 아니었는데?
<laughs>
<laughs>
자, 그래서 혹시 네네상 오늘 어땠는지 한번.
楽しかった。あ、진짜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저희가 그리고 한국 욕도 좀 많이 알려줬거든요. 네, 잘 써먹을 겁니다.
韓国の悪口いっぱい教えてくれたから、まあ、頑張れって。
うん。オッケー。
<laughs>
바보。 <laughs>
그러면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바이바이 네네상.
バイバイ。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お
네, 안녕히
아,
元気です
가세요.
고마워。
か?
오케이. <laughs>
愛してる. <laughs> 메이드 카페 너무 좋아해, 일상이.
No, no.
지금 나 웃음 참는 게 보였어, 그냥.
He love maid cafe.
No, no, no.
うん。
No, no, no.
어, 변태, 변태, 변태,
변태, 변태.
변태.
변태.